네, 기도하겠습니다. 이십사 시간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해결할 수 없는 영적 문제에서, 지옥 배경에서, 아비 마귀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스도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게 하심에 또한 감사드립니다. 오직 그리스도로 답을 갖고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인 하나님 나라 축복을 누리게 하시며 내 것이 아닌 오직 성령 충만의 힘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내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. 사단이 나라고 하는 그 고집을 통로로 들어왔다고 하셨습니다. 모든 사람들은 거기서 당한다고 하셨는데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나를 내려놓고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사단의 최후 목적은 후대들을 중독으로 다 멸망시켜버리는 것인데 전도운동 속에 청년들을 부르신 하나님, 청년 특강을 통해 언약 결혼, 언약 가정, 언약 후대의 언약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최세훈 목사님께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